안녕하세요. 씨읽남팀입니다. 이십오 년 칠월 삼십 일 수요일 수원에서 열린 정보통신설비 유지보수 제도 설명회에 백 명이 넘는 실무자들이 몰렸고 좌석이 부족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 핵심 내용을 빠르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제도 적용 대상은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 이상 업무용 건물입니다. 유지보수 구성은 연이회 유지보수 관리와 연일회 성능 점검에 유관검사와 계측장비 활용까지 포함됩니다. 유지보수 관리자 근무 방식은 현장 상주는 기본이 아닙니다. 계약서에 명시된 경우 외엔 상주 근무가 아닌 점검시 근무입니다. 계약 방법은 일괄도 분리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실무상 일괄 계약이 대부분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지보수 기술자 배치 기준은 일 인당 최대 다섯 개 건물까지 담당 가능합니다. 유지보수 계약 시 예상 비용 수준은 어떻게 될까요? 일 회 약 팔천만 원으로 연간 총 이억 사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정보통신공사협회 홈페이지에서 대가 산정 툴을 현재 제공하고 있습니다. 링크는 하단에 공유드릴게요. 현장의 반응은 어떨까요? 금액 너무 높다, 결국 덤핑 나올 것 같다는 민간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협업에서는 기술자 다섯 개 건물까지 가능하다는 점은 현실적 대안으로 긍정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으로는 정보통신공사업체는 유지보수 전 영역 수행 가능하며 엔지니어링 업체는 성능 점검만 가능합니다. 결국 공사업체 위주로 유지보수 사업 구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도 시행일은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입니다. 하지만 과태료 유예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팔 일까지라서 실질 시행은 이천이십육 년부터라고 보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기술자 확보, 대가 산정 이해, 시행 시점 파악, 이 세 가지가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핵심 포인트입니다. 씨읽남과 함께 유지보수 제도 흐름 놓치지 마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